건선 환자분들 중에서 가려움을 동반하시는 경우는 증상이 사실 굉장히 심하신 경우예요. 가벼운 건선은 가려움증이 거의 없거든요. 모든 건선에 다 가려움이 있는 건 아닌데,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가려움이 굉장히 괴로워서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많이 받으시고, 건선이 가려울 정도 되면 사실 보기에도 힘들고, 어, 떨어지는 각질량도 상당해서 사실 뭐 일상생활을 하실 때도 많이 힘드시다거나 삶의 질도 많이 떨어지시고요. 이제 뭐 사회생활을 하실 때 있어서도 좀 많이 힘들어 하세요. 그래서 어, 이제 삶의 질을 높인다는 측면에서도 건선 관리라든가 건선에서의 가려움증 해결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.